숯대감 및 숯마님의 작동 방법 안내입니다. 숯대감 작동은 총 네 단계로 되어 있습니다. 첫 번째, 전원 스위치입니다. 출근할 때 켜주시면 됩니다. 두 번째, 시간 조절 타이머입니다. 알맞는 착화 시간을 설정할 수 있습니다. 십 초부터 삼백 초까지 조절 가능합니다. 세 번째, 시작 버튼입니다. 버튼을 누르면 지정한 시간 동안 착화됩니다. 시간이 끝나도 모터는 구십 초간 작동됩니다. 사용하지 않거나 퇴근을 하실 때 전원 스위치로 꺼주시면 됩니다. 숯대감에는 모터만 별도로 작동할 수 있는 모터 스위치가 있습니다. 사용한 숯통의 숯재를 털거나 숯불을 살릴 때 사용됩니다.